자, 오케이. 그러면은요. 보컬갤 노래 배틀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근데 사랑해요, 사랑해요, 그댈 보면만. 오케이. 사랑해요, 사랑해요, 그댈 보면 마음속으로 끝없이 외쳐요. 사랑해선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하는 난 이제 어쩌면 좋아요. 하나 올렸어요. 예시로 제가 올린 거니까, 자, 이렇게 보프를 남겨주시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. 들어볼까요? 사랑해요, 사랑해요, 그댈 보면 마음속으로 끝없이 외쳐요. 사랑해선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하는 난 이제 어쩌면 좋아요. 괜찮죠? 예, 저 이제 대충 이제 흥얼거린 거고 제대로 부르면은 또 뒤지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럼 보컬갤 노래 배틀 지금 딱 정확하게 12시인데요. 약 1시간 정도, 아니면 좀 더 빠르면은 뭐 40분, 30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해볼게요. 자, 보컬갤 노래 배틀.
혹시 저 혜진이 날 보고 있진 않을까? 아니 날 보고 있진 않을까? 저 혜진이 나를 보고 있을까? 아니 날 생각하면서 찍어. 지금 날 찾고 있진 않을까? 지금 딱 풀을 만지고 있을까? 혜진이, 아, 좋다.
별로다. 별로야. <clears throat>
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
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요. 한없이 흘러요. 결국 내 마음만 아파요. 참아왔던 그리움에 지치면 내 손을 잡아봐요. 그대 나
천하무정님 계시고, 예비 후보로 올릴게요.
에너라 똥꼬야 항문아 후장아 왜 잊지 못하니 항문잡이를 잊지 못하니 제발 제발 끊게 해줘.
<laughs>
거짓말이라도 좀 해줘. 내 전립선이 다시 쭈글쭈글해지게.
미친 새끼. 자, 코자트님.
된장찌개.
네가 있던 소파 너 없이 나 혼자 이 자리에만 남아 널 기다리잖아. So far 내 곁에 난 so far away. 미련이라는 게 먼지만 남은 채 널.
자, 코랑나비님 좀 애매하긴 했는데 코랑나비님 예비 후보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
아무렇지 않을 줄만 알았어. 네가 없는 하루를 보내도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? 오늘은 가지마.
코랑나비님 죄송해요. 코랑나비님 내리겠습니다. 저곡님이 더 잘하네요. 자, 밴디님, 이하님.
지금 봄인지 가을인지 몰라요. 한겨울이라면 또 어때요? 녹아 다 없어질 만큼 온종일 만져주는 걸. 요즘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아니래도 사실 알게 뭐야. 설공기가 이렇게나 달콤했었나요?
이하님은 내가 여자라서 뽑은 게 아니고, 아니 또 여자라고 바로 봐주는 게 아니지. 잘하잖아. 어? 자우림 느낌 살짝 나면서 괜찮았잖아요. 아니 잘하는데 왜 여자한테 이렇게 열등감을 갖고 왜 그러신지 뭐. 아니 잘하잖아 저 정도면. 예비 후보로 올리는 것도 안 되는 거야? 여자 뺄까요? 남자 노래방이에요? 참.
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저 잠깐 창문 좀 열고 올게요.
지금 봄인지 가을인지 몰라요. 한겨울이라면 또 어때요? 녹아 다 없어질 만큼 온종일 만져주는 걸. 요즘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아니래도 사실 알게 뭐야. 설공기가 이렇게나 달콤했었나요?
별로예요? 알았어요. 여자 안 뽑을게요. 아, 씨발 정말. 트름 좀 그만하고 소리 좀 그만 질러 이 괴물 새끼들아. 아, 얘네는 왜 이렇게 창피한 것들을 몰라.
친구들 한잔.
아, 씨발 트름에 이제 빵꾸 끼는 씨발년들이 있네. 아, 나 입에서 욕 안 나오게 할 수가 없어. 아, 더러운 새끼들만. 아, 나 왜 이렇게 더러운 개새끼들만 엮일까? 내 탓은 아니야 이거는. 야, 난 진짜 이게 재밌다고 씨발 이거 수준이 왜 이러지?
그래서 안 오고 이러다 보니까
죄송한데 지금 방구 좀 껴도 될까요? 시원하게? 아니, 트름하고 빵구 끼기 전에 한번 부모님이 이러라고 핸드폰 사줬나?
네?
시원하게 방구 좀 껴도 되겠습니까, 방장님? 여기다 대놓고 빵구 끼고 트름하고 그러라고 핸드폰 사줬니? 그건 아니잖아.
수락상.
아니, 나 안 할래. 아, 나 진짜 아니 왜 <laughs> 아니 왜 정상적으로 노래를 해달라니까? 아니 이게 <laughs> 빵구 끼고 이번엔 보방 끼고 왜 보방 끼냐고.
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걸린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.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
노래 배틀이지 더러운 배틀이냐. 듣기 싫어 죽겠다.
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
응.
여수 밤바다.
오, 야 진짜 비슷하다. 버스커 버스커 일단 예비 후보에 넣을게요.
세월이 가면 아직.
아, 씨발 3연속으로 트름하는 거 봐, 이씨.
좋은 사람 사랑했었다면 헤어져도 슬픈 게 아니야.
오?
질러 팬티님.
저 말인가요?
아무것도 넌 못. Me I fall in love with you every single.
I believe in you, I believe in your mind.
노래 못하면 하울링이라도 해.
벌써
트림하지 말고 개씨발창년들아.
야, 진짜, 야, 너 시원하게 욕한다. 씨발 창년들. 야, 진짜 간만에 듣는다. 씨발 창년들. 아니, 저 후원으로 욕 좀 해줘. 이 씨벌 새끼들 좀. 나 미치겠다. 나 입에다가 걸레 물기가 싫으니까 니들이 대신 1,000원 후원으로 좀 아주 장문으로 욕 좀 아주 그냥 걸쭉하게 좀 해주라. 미치겠다. 아유, 나 정말.
1년이
지안네. 이 새끼 씨발 트름으로 털음박스를 하네. 털음? 어? 털음으로 비트박스 하네.
코트들 너를 좋아해.
나는 나쁜 남자 비보다.
어?
다시 그때처럼만 그대를 안아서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?
어.
한 번이라도
십새끼들아, 집구석에서 할 짓거리 없으면 발성 연습이나 해. 노동력 없는 백수 시발창녀들아.
마지막일지라도 괜찮을 텐데.
좋았어. 조강 코트 조강지처님. 아, 또 조개수집이라고 지랄한데. 음색 좋은데.
후원 유도하는 거 봐. 이거나 먹어라 꺼.
전자개집 트름 귀엽네. 꺽. <laughs> 코트 조강지처님까지 해볼게요.
또 조개 수집이라고 여자만 뽑는다고 하는 개청자 애니에비 미지수.
<laughs> 나이스 샷.
길을 걷다 바닥에 붙들거매 발목 잘려 와 하고 웃어버리고 아라비아 왕대가 송관을 번쩍 들어 내려치니 파리강 중에 세상의 방칙이 어디있나 야구선수 공대지다 봐 아주까리 매물것을 바꾸는 정인 세상 한게 분명하구나.
아니 진짜. <laughs> 아니 무슨 혼모노 노래방이야? 혼모노 노래 배틀이야? 어? 찐따 노래 배틀? 미치겠다. 어떻게 목소리 하나같이 개찐따 새끼들.
시방새들이 단체로 엿먹었나?
아 진짜로 뭐 왜들 이렇게 살지? 왜 이렇게 똥 처먹고 살지?
길을 걷다 바닥에 붙들거매 발목 잘려 와 하고 웃어버리고 아라비아 왕대가 송관을 번쩍 들어 내려치니 파리강 중에 세상의 방칙이 어디있나 야구선수 공대지다 봐 아주까리 매물것을 바꾸는 정인 세상 한게 분명하구나.
뭐라는 거야? 뭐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
야, 그건 심했다.
욕심이
아니 트름하는 게 시푸랴들 놈들은 무슨 아가리에다가 경운기 모터 단 거 마냥 털털털 존나 끄끄거리네.
치링 치링 치리링 아이린의 리듬 스틱.
트름하는 시발 머가리 터진 새끼들아, 지금 자는 부모님 귓구녕에 대고 트름해라 이 시바로로 새끼들아. 아이고 우리 아들 건강하네 하고 좋아서 마트름하시겠네 시발년들.
안방 가서 부모님 귓구녕에 트름.
시청자 삼진하우스에 도입하자 코트야.
<laughs> 아, 나 미쳤다. 아. <laughs> 아이고 우리 아들 건강하네. <laughs> 마트름. 야, 웃겼다 후원. 야, 이 후원들이 아주 웃겼어. 칭찬해 정말. <laughs> 자,
오늘 같은 날 말인 줄 알았던 오래된 눈물이 흐르면 잠들지 않는 네 여린 가슴이 숨을 쉰다.
한 번만 더.
오늘 같은 날 말인 줄 알았던 오래된 눈물이 흐르면 잠들지 않는 네 여린 가슴이 숨을 쉰다.
아, 나쁘지 않았어. 나쁘지 않았어요. <laughs> 아, 씨팔 정말. 나 미치겠네. <laughs> 아니 개새끼. 아, 씨발 코웃이야? 어? 아이 트름 씨발 새끼. 온몸 비틀어가며 트름하네. 나 이 새끼 존나 웃기다. 이 미친놈 아니야? <laughs> 아, 닉네임도 최민식 그루브야. 씨발놈. 아, 뭘 한 번 더 들어. 아, 싫어. 뭘 한 번 더야.
민식이 인정.
<laughs> 뭘 또 넌 인정이라고 거기다가 10,000원 쏘고 자빠서 트름 잘했다고?
안녕하세요, 서재희 이모 목난자입니다. 오늘은 목요일이네요.
<laughs> 진짜 아, <laughs> 트름 잘했다고 10,000원 쏘네.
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
이 새끼 완전 찐따다. 봐봐, 들어봐.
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감히 나도
뿔테 안경 쓰고, 어? 코인 노래방 가가지고 이렇게 눈 흘기면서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, 가만히 두면서 뜨지 나 사랑도 사랑도 그러면서 등에서 가방에서 해리포터 책 꺼낸 다음에 해리포터 책 보면서 사랑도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, 미쳐질까 두려워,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, 묵향책 꺼낸 다음에 묵향책도 보면서 씨발 새끼 그냥 완전 개찐따야.
생긴 대로 논다더니 누가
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즐거운 목소리로 요럴레이리 메아리는 높이 높이 울려 퍼지고 그 마을은 너도 나도 흥겨웁다네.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럴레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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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목소리로 요럴레이리
이 부분 끊어서 들으면 이상하게 들린다? 어, 쉣.
오늘 같은 날 말인 줄.
떴다.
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.
오, 안녕하세요.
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.
민식이만 인정. 이 시발 듣다가 화가 나서 다시 충전했다. 오줌은 시발 너무하지 않냐. 이번엔 일하다 오셔서 단잠에 빠진 아버지 입에다 싸라 그러면 아이고 우리 아들 당도 100%네 하고 마조 좀 갈기시겠지.
아니야, 이거 무도에서 그 저기잖아. 오역 부분.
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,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, 별이 바람에 스치는 밤, 내가 길을 잃은 밤.
마지막 부분 가성이 좀 컨트롤이 별로였는데, 별로야.
이 바보.
아, 이 새끼 무슨 씨발 반지의 제왕 우루크하이야. 헬름협곡에서 뛰어가는 새끼 있잖아. 저 뭐야, 횃불 들고 성화봉송하는 새끼. 씨발 뭐야, 몬스터 소리 내네? 아니 씨발 뭐야, 뭐하는 새끼야 이거. 동물 소리 내잖아. 닉네임이 또 이무기야. <laughs> 아,
나에게 남은 사랑이 그대더는 없는 거겠죠.
응?
마지막 오늘 밤이 지나고 나면 난 멈출 수 없죠.
어?
돌아서는 그대를.
와, 잘한다. 죄송한데 예비 후보분들 다 죄송해요. 버스커버스커님도 그렇고, 아, 죄송해요. 다 삭제할게요. 난 내 맘에 제일 들어. 제일 맘에 들어. 아니, 내가 브라운 아이드 소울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음정 너무 좋고 이 가성 컨트롤 이렇게 잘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.
나에게 남은 사랑이 그대더는 없는 거겠죠. 마지막 오늘 밤이 지나고 나면 난 멈출 수 없죠. 돌아서는 그대를.
일단 스파클 강력한 후보입니다. 그리고 스파클 <clears throat> 이 부분 한번 보여. 밤이 떠나가네 이 부분 있잖아. 그거 한번 불러서 올려주라. 메일 주소랑 같이. 너는 절취선 뒤로 올려도 돼.
사랑해 널 이렇게 혼잣말로 널 보고 싶어도.
민영님 병신들 데리고 하느라 고생하십니다.
노래가 늘었어 너의
지고 나서 음악에 미쳐 살았던 이 모든 노래 가사가 내 얘기 같았어. 죽도록 불렀어. 조금씩 조금씩 차차 눈물이 말라갔어.
오, 진짜 잘해. 할레무라, 너 내가 저번에 나 네 닉네임 기억하거든. 야, 너 그동안 했던 거 중에 제일 낫다. 야. 이런 식으로 좀 해라.
まだこの世界は僕を飼いならしてまたいだ。
너의 이름은 <laughs> 씨발.
너 때문에 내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. 코트 윤태훈 내가 널 가질 거야 꼭.
이 새끼 그거 아니야? 그 박근혜 성대모사 잘하는 그 뚱뚱한 새끼? 이 새끼 뭐야? 오버로드야 뭐야? 씨팔. 스파클 안 나올래? 너 내가 딱 1분 준다. 너 안 오면은 너 그냥 없는 걸로 할게. 오늘 우승자 없는 걸로 할게. 너 내가 딱, 아니야, 2분 줄게. 2분 줄 테니까 너 그동안 나타나야 돼. 자, 들어볼게요.
望みを。
사랑해 널. You are my lady. You are my
이 새끼 스파클 성대모사 해버리는데 씨발놈.
lady. 보고 싶어 그리워하는 말.
와, 스파클을 성대모사 해버리네 이 개새끼 이거.
알라빠.
코트 후원.
좆파클. <laughs> 닉네임 좆파클.
SPARKLE Spark.
모두가 따라만 가기도 바빠 바빠로 먹고 살기도 바빠 바쁜 놈들은 맨날 100% 해픈 놈들이 너무나 많고 바쁜 놈들이 시키는 그대로 다 따라만 하긴 모두가 좋다고 말걸.
좋았어.
나랑 간장게장 먹으래.
이 새끼 뭐야?
사랑해 널. 이렇게 혼잣말로 널 보고 싶어도 몸부림쳐라도 널 사랑해 널.
얘 맞는 것 같은데?
오, 안녕하였노.
자, 메일 주소도 안 쓰고 지금 노래만 부르고 그러고 지금 있는데 이 친구 지금 없는 걸로 <laughs> 알겠습니다. 나 진짜 죽을, 형 죄송해요. 집이 너무 추워서 잘 못 불렀네요. 이 새끼 맞나? 이거 고정닉이잖아. 이 새끼 아닌 건데? 그냥 없는 걸로 할게요 오늘. 예, 제가 앞으로는 고정 닉네임 그리고 메일 주소 적지 않, 고정 닉네임으로만 딱 노래 듣고 이 트름충, 빵구충, 예? 아주 씨 더러운 새끼들, 나 이 새끼들은 아주 그냥 아예 참여를 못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참 죄송합니다. 아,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예, 저도 솔직히 이렇게 될 줄 아이피가 안 빠지네. 아이피 보는 그게 지금 사라졌나봐요. 지금 아이피 이제 못 보나봐요. 네, 아이피가 안 나와요 이제. 다 스파클 따라하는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
You are my lady, nothing better.
<laughs> 다 스파클 성대모사예요.
Not 밤이 떠나가네. You're my love. 소리 없이 오네.
이거 아니야. 아무튼 오늘 우승자는 스파클이지만 문상 5,000원은 물 건너 간 걸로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컬갤러리 노래 배틀 오늘 충분히 뭐 재밌는 좀 드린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코너 오늘의이슈 있습니다. 오늘의 이슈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